안녕하십니까, 배짱입니다. 오늘은 여기 일 차 해운대에서 광안리로 넘어왔습니다. 여기는 광안리 해변 민락동 대영횟집. 여기가 육 층인가요? 칠 층이죠? 칠 층 대영횟집입니다. 여기 와서 일 인 오마카세 일 인당 칠만 원 오마카세 주문했습니다. 어, view가 아주 좋아요. 일단은 세팅은 이렇게 됐고요. 자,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회가 일 인 오마카세 회가 돌돔, 광어, 농어 이렇게 나온다고 하니까 오는 대로 잘 올려볼게요. 자, 점점 상이 차지고 있습니다. 스키다시가 계속, 이거는 물이에요. 소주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해삼이랑 다 나왔습니다. 낙지 접수요. 산낙지. 산낙지, 이거는 해삼,
이 자식.
새우장, 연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낙지 먹었고 이번엔 문어 하나 먹게요.
문어, 문어.
어, 이거는 초장에 찍어 먹을게요.
이야, 지랄을 한다, 지랄을.
음, 음, 소바,
예, 삼콤파, 저 후포, 후포 회수장.
아, 계란찜
예.
진도가 나오고 스키다시가 많이 나왔어요. 계란찜하고 이거는 가리비, 가리비 먹어야지.
해삼.
회가 나오고 있습니다. 메인 회, 돌돔, 농어, 광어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아하, 나이스. 이거는 광어.
네.
네.
농어하고 광어
아, 예.
초밥으로 드세요.
네. 아, 초밥으로 해서 이야, 좋다. 칠만 원 오마카세, 일 인 칠만 원 오마카세 돌돔. 예, 잘 먹겠습니다. 돌돔, 농어, 광어 입니다.
도톰한 걸로.
예, 돌돔. 아, 이거 돌돔이 우리가 좋아하는 돌돔인데 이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살짝 찍어서. 식감이 어때요?
음?
좋아요?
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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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모
말모? 아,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말모 말모.
맛있다.
음.
음, 나이스. 이제는 돌돔은 맛을 봤고, 농어,
제철 농어.
제철 농어를 먹어보겠습니다.
좋지.
그래서 고추냉이를 넣어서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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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자, 자, 먹은 지 한 삼십 분 지났습니다. 이제 거의 돌돔이 식감이 아주 좋아요. 농어 우럭은 부드럽고.
아니 삼십 분뿐이 안 지났어?
예? 우리가요?
들어온 지?
저희가 한 두 시, 세 시 왔어요? 두 시 반.
몰라.
예. 근데 아무튼 뭐 식감이 아주 돌돔은 좋고 농어랑 우럭은 이제 부드러운 느낌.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는 광안리 대영 횟집입니다.